어허, 멈춰! 대한독립! 만세!
아니, 동네가 왜 이렇게 시끄러워? 어?
잠깐 따라오시겠습니다. 따라오시오. 이쪽으로 모이시오.
내가 미션에 다 수고해서 했어 안 했어?
이쪽으로 모이시오. 이쪽으로 모이시오. 자, 여기서 목숨을 걸고 태극기를 가져오겠다 하시는 분이 있어.
아이고, 무슨 소리야 이게? 어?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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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잡이야! 어! 태극기 훔치러 왔어? 뭐 어디? 잡아, 잡아! 또, 자, 사실대로 얘기도 안 하고, 어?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어? 뭐야? 저기요, 야! 아주 자연스러웠지만 실패.
잡아왔습니다.
잘했네, 잘했네. 어, 얄짤없네. 손 들게. 자, 우리 두 번째 직원을 소개하네. 저자를 잡아오게. 그렇다면 승진시켜줄게. 자리에 앉아있어. 신입자리. 잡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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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너 막내 교육 어떻게 시키냐? 어? 아이고, 아유, 내가 진짜 속 터진다, 속이 터져. 어? 내 마지막으로 기회 줄 테니까 잘 잡아. 왔어. 누가 부인을 하래? 어? 이 사람 보소. 어이,
하이.
교육 잘 시켜. 어이, 왜 손을 내리고 있어? 절로 가라고. 어이, 참네. 왜? 왜 일로 와! 일로 와! 일로 와!
안 돼!
자비야, 가자. 끝났어, 끝났어. 일로 와, 일로 와. 휴가 보내. 어, 한 건 했네. 그 다음 주에 다시 일하러 와. 누가 부인을 하래?
모두가 다 같이 함께 달려갈 때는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며 태극기를 휘날리며 달려가시오.
뺏어봐.
안녕하세요.
뺏어봐.
잡아야지. 이거 못 잡겠지.
어? 뺏어봐. 오! 뺏어봐. 오! 내 오늘 완패를 인정하지. 다음에 두고 보자고. 어? 나쁜 것들. 수로 밀어붙이다니. 내가 다음에 직원들 한 100명 모아서 올 거야.
대한독립!
만세!
대한독립!
만세!
대한독립!
만세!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까지 부탁드려요.